어?
아, 거기 너무 뭐 가깝잖아.
안 가까워요. 어? 세 개를 이렇게 꼭, 꼭, 꼭. 그리고 또 여기다가 뭐니까 여기 정도 한, 두 병, 두 병, 세 병 정도.
맞아요?
맞지? 당연히 맞아. 토마토 열리면 많이 먹을 거예요.
아, 이거 지금 토마토 심는 거예요?
네, 토마토요. 토마토 시, 토마토 주스 해 먹고 맛있어요. 토마토 맛 좋아. 토마토는 맛 좋아. 꼭꼭꼭. 하나 남았다. 여기 정도 이렇게 놓고, 이렇게 놓고, 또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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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이렇게.